안녕하세요, 옥자네집입니다. 자, 오늘은 오버홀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또 하나를 무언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짜잔, 이 녀석입니다. 똑같이 생긴 것 같은 선들이 네 가지가 있죠. 자, 요게 뭐냐면요, 로드 자전거나 모든 자전거에는 전동 방식이 아니면 이렇게 케이블들을 이용해서 브레이크를 잡아주고 그리고 변속을 해주고 이런 시스템이 들어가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브레이크 후드 부분에서 변속 레버와 브레이크 레버가 이렇게 통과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선들이 있는 거겠죠. 그런데 변속의 감과 브레이크의 감을 요 선, 철사줄, 요 녀석이 감도를 거의 보증한다고 보시면 돼요. 변속이 잘 되는 것도 그렇고 변속의 감도 그렇고 제동 감도 그렇고 제동의 능력도 그렇고 요 선 하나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선 같은 경우에는 타시는 분들이 자전거가 상급인 경우에는 그 선들이 종류가 달라요. 예를 들면 울테그라 변속 레버에는 울테그라 선이 속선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캄파놀로에는 캄파놀로 전용 속선이 들어가고요. 모양이 비슷한 것 같지만 달라요. 그래서 제 것을 꼭 사용해줘야 하는데 지금 요 치넬리 요 녀석을 오버홀 하면서 자전거를 이제 제대로 타보시겠다고 하셔가지고 속선을 이렇게 주문을 하셨습니다. 코메트에서 나오는 속선이고요. 요 속선은 여기 이제 제원이 나와 있어요. 브레이크용이냐, 뭐 기어용이냐 이렇게 나와 있고, 시마노 호환용이냐, 뭐 캄파놀로냐, 엠티비냐, 다이아몬드 슬릭 플러스, 그리고 색깔은 골드, 색깔은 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 중에서 고를 수 있고, 어, 선의 길이도 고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선 하나만 해도 한 삼, 사만 원 정도 하거든요. 사, 오만 원? 사, 오만 원 정도 해요. 그래서 자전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런 식으로 선을 바꾼다는 거, 선이 은색이 아니라 이런 골드 컬러가 들어가는 것들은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완성을 하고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옥자네집입니다. 예, 방금 제가 앞서 보여드렸던 케이블들 있잖아요. 케이블들 작업이 모두 마치고 오버홀도 마치고 이쁘게 바테잎까지 포인트로 준 후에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케이블을 제가 아까 가격을 잘못 말씀드렸는데 케이블 가격이 선 하나당 이만 칠천오백 원 정도 해요. 가볍게 치면, 아, 이만 오천 원이라고 치면 총 네 개의 케이블이니까 십만 원의 금액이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속선 하나를 위해서 십만 원을 투자하는 이러한 자전거를 사랑하는, 그리고 자전거에 대해서 관리를 좀 중요시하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튜닝을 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흔치는 않지만, 어, 속선의 중요성을 아시는 분들은 이런, 어, 투자? 투자를 한다고 보실 수 있죠. 이 지금 다이아몬드 코팅이 되어 있는 코메트 바이시클의 그 케이블은 구 세대 버전이 있고 신, 신형 이 세대 버전이 있는데, 그 구 세대 버전하고 지금 이 세대 버전이 달라진 점이 케이블의 두께, 직경이 영 점 일 밀리미터가 더 늘었습니다. 영 점 영일 밀리미터, 영 점 영일 밀리미터가 더 늘었어요. 그렇게 되면서 케이블들이 더 탄탄해졌고 오밀, 오밀조밀하게 더 뭉쳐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전거를 타시던 분들이면은 많이 느끼셨을 텐데 속선들이 어, 엔드 캡이 벗겨지면서 터지는 경우가 많아요. 터지면은 손에 찔리기도 하고 나중에 그걸 잘라내면 케이블이 짧아져서 케이블을 또 속선을 바꿔줘야 하는 경우도 생기는데, 이 녀석은 좀 더 그거에 특화되었다고 볼 수 있죠. 좀 터지는 게 적어지고, 그리고 이너, 요즘에는 자전거가 대부분 이너 케이블로 되어 있잖아요. 선들이 어, 프레임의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무게가 조금 늘어나고 강도가 조금씩 늘어나면서 이너 케이블에 좀 적합한 케이블로 변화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외부 표면이 다이아몬드 코팅이 되어 있다 보니까 어, 프레임에 눌러붙지 않고 하우징에 눌러붙지 않고 윤활이 잘 되는, 움직임이 잘 되는, 변속이 잘 되는 그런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제가 어, 케이블의 완성된 모습들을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